코로나십구가 길어지면서 진짜로 집에서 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네.
네, 뭐든 다 집에서 해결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운동도 운동이지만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하시는 분 많잖아요.
마사지.
너무 좋아요.
I want to.
마사지. 그러니까 다들 일하는 여성들이든 육아하는 엄마들이든 이 마사지샵 가는 게 정말 휴식을 취하는 길인데 그것도 이제 집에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마사지기를 집에서 할 수 있는
네.
No.
네, 리뷰템을 가져왔어요. 네, 이건 셀프긴 하지만 내 힘이 많이 안 들어가는 어, 진짜 좋은 뷰티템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어.
어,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것 또한 림프를 마사지해주는 그런 마사지 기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어, 제가 리뷰를 했는지 우리 뷰벤져스들과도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음, 바로 림프 순환에 도움을 주는 마사지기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디테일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요, 이 물리치료학과 교수의 자문을 통해서 어, 만들어진 마사지기라고 해요. 굉장히 생각보다 큰데요. 자, 아, 전원 버튼이 여기 있네요, 여기. 와, 이제 여기 버튼이 있는데요. 요거를 한 번 누르면 이제 따뜻해지는 온열 기능이 작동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누르면 그때부터 이제 진동이 시작되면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지금 보니까 사 단계까지 진동의 세기가 있네요. 이게 이제 균일한 세기와 속도로 이 진동이 돼서요, 몸 구석구석 이렇게 자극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해요. 음, 따뜻해졌어요. 제가 그러면 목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어, 딱 중앙에 목이 되도록 돼 있네요. 얼굴이 붓는 것도 이 림프 때문에 그러는 건데, 목 부분 림프를 이렇게 마사지해서 풀어주면은 개운하다고 해요. 어, 따뜻하다. 어, 시원하네요. 네. 자, 그리고 이제 힐을 많이 신으시는 여성분들은 진짜 허리랑 등이 이렇게 아프잖아요. 그리고 오래 서 있는 분들도 굳이 뭐 힐 안 신었어도 아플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허리 마사지하면 정말 시원하다고 하는데, 저도 사실 촬영하면서 힐 많이 신어서 허리 아프거든요. 이게 진짜 자세가 운동도 된다니까요. 음, 좋다. 일단 혼자서 사용하기가 너무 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일단 자세가 딱 똑바로 펴지는 것 같아. 네. 더 세게 해볼까?
오, 이 진동이 상당히 피로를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근육, 근육의 피로를. 이 림프 순환 마사지를 할 때 주의를 해야 되는 게 너무 세게 하면 안 된대요. 이 자극이 너무 심하게 가면 오히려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고 저도 들어서 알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적당한 압력으로 일정하게 진동을 주니까 아무래도 세지 않게 알맞게 림프 순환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집에서 아주 쉽게 이렇게 전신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운동법이 있다고 해요. 그거는 제가 아니라 음, 유미 씨가 여러분들 보고 따라할 수 있게 집에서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요. 유미 씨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김유미입니다. 이 림프 마사지 스틱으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 알려드릴게요. 저랑 함께 하시죠. 오래 걸었을 때 발이 제일 퉁퉁 붓는 편이잖아요. 발부터 천천히 마사지를 하고 진동이 있어서 발에 대고 있으면 전신에 느낌이 와요. 가볍게 아래에서 위로 살살 마사지를 해주면 좋아요. 여자분들은 여기만 풀어줘도 다리가 전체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다리 많이 붓는 분들은 꼭 해줘야 되는 동작이에요. 허리에 두고 누워서 천천히 마사지를 해주면 좋아요. 휴대전화 사용하고 가만히 앉아있다 보면 올바른 자세로 앉지 않아서 제일 긴장이 많이 되는 곳이 허리잖아요. 허리 쪽도 진짜 진짜 잘 풀어줘야 림프 순환에 도움이 돼요. 뜨끈한 온열 기능이 있어서 여성분들 그날에 마사지 해주면 통증을 줄여줄 수 있다고 해요. 겨드랑이 쪽에 스틱을 끼우고 가만히 마사지를 하면 저절로 손으로 두드려주는 효과. 아. 좌우로 목을 천천히 움직여서 목 주변을 자극하면 진짜 릴렉스 되는 기분. 운동 다 끝나고 마무리 스트레칭 할 때 이 림프 마사지 스틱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고 쉬운 림프 운동으로 건강 지켜보세요.
네, 유진 씨의 디테일한 설명에 유미 씨의 운동법까지 더해져서 뭔가 제대로 림프 마사지를 정말 제대로 공부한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사용법이 워낙 쉽고 간단해서 진짜로 뭐 이렇게 복잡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써보시면은 어, 너무 좋다는 걸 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는 셀프 카메라 찍고 나서도 요즘 계속 이걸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여자분들 오래 앉아 있거나 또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잘 붓잖아요. 근데 여자분들 서혜부, Y존, 림프존
음.
네네네.
거기를 딱 잘 풀어주면 다리가 진짜 안 붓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 확실히 다리가 저- 덜 붓더라고요.
어.
어.
이게 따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딱 이렇게 풀어주기 편하게 돼 있어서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마사지는 왜 세게 받아야 시원하고 보통 막 근육 마사지는 엄청 세게 받고 하잖아요. 근데 이 림프 마사지는 그렇게 세게 하면은 오히려 악효과가 날 수 있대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따뜻한 온열과 잔, 그 잔잔한 진동이잖아요.
네네.
그걸로 풀어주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해요.
아, 림프 마사지가 세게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네요.
다 그럼
그리고 겨드랑이도 이렇게 마사지 한다고 손으로 좀 세게 치, 치잖아요. 네. 며칠 동안 아파요. 거의 진짜 예민한 곳이어서 그래서 되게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어.
네.
또 림프 마사지가 진짜 중요한 게 림프가 막히면 순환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래서 살을 빼더라도 또 더 잘 안 빠지고 또 바디라인에 울퉁불퉁 생기는 그 셀룰라이트들도 림프 순환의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림프가 우리 몸의 노폐물을 이렇게 다 처리해주는 그런 하수도 역할을 하는 곳이라서 더 순환이 잘 되도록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우리도 해볼까요, 좀?
네, 다 당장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 자기 전에 정말로 마사지 싹 한번 순- 하고 마지막에 목에다가 따뜻한 온열 그 기능만 켜서 딱 누워 있잖아요. 요가 끝나고 누워 있을 때 잠 솔솔 오잖아요.
맞아, 맞아.
그것처럼 잠이 솔솔 온다니까.
실제로 요가원이나 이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이 운동하고 나서 마지막에 몸 풀어줄 때 이걸 사용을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릴렉스도 되고 또 온열 기능이 있으니까 몸을 이렇게 싹 순환시켜 주려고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요, 이 물리치료학과 교수님과 공동 개발을 한 거래요. 그래서 또 임상시험으로도 효과가 입증이 됐다고 하는데 정말 아까 왜 다리 많이 붓는다 그랬잖아요, 기량 씨.
음. 네.
이게 앞쪽에, 앞쪽도 이렇게 굴려주면 앞쪽도 뭉친 것도 풀어주고.
네. 여기가 그거잖아요. 피로골절.
그러니까요.
피로골절?
어.
네, 여기 이, 이쪽 라인이 누르면은 다들 아프실 거예요, 아마.
그 근육 같은 거, 근육.
제가 이쪽 진짜 풀다가 죽을 뻔했어요. 너무 시원해서. 그러니까 원래 보통 아니 보통 우리가 이쪽 종아리 알 있는 부분은 많이 풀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아프다고 느끼니까. 근데 그때 운동법 설명하면서 이쪽을 푸는데 아, 너무 시원한 거예요. 진짜 여기를 풀면서 너무 시원해서 잠깐 천국에 갔다 왔어요.
어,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제가.
어.
저는 다리도 다리인데 약간 피곤하면 어깨 많이 뭉치거든요.
승모근.
맞아요.
네, 승모근.
맞아.
목부터 여기 어깨 라인, 여기 림프관 있잖아요. 이걸로 여기 이렇게 딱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쉴 때 꺼내서 이렇게 쑥쑥 마사지하면 되고 아주 귀한 이템을 또 우리 두 분께서 소개해 주셨네요.
맞아요. 네. 우리 여행할 때 가지고 다녀도 좋을 것 같지
네.
어, 진짜.
않아요? 그렇죠. 네.
여행 피로, 여행 피로.
휴대용 하기도.
그러니까요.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근육 마사지뿐만 아니고 이렇게 림프 마사지 어, 해가지고 림프 순환 건강에도 좀 신경을 써봤으면 좋겠습니다.